티비 프로그램에서도 영재 들어가지. 그 다음에 각 학-, 학원에 보면 다 영재반이 있지. 그 많던 영재들이 왜 중고등학교 다 없어지죠? 어디 간 거예요?
없어요. 고등학교 때는 씨가 말라요.
이상, 이상하지 않죠?
예.
이, 이상하죠?
예.
그게 뭐냐면 전부 다 그 영재 인플레이션, 영재 마케팅에 아이들이 다 쓰러진 거예요. 탑반이 곧 신분이자 그 다음에 탑반이 곧 나의 위치를 규정 지어버리니까 그거에 엄마들이 현혹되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저는 여기서 바로 다시 이 그 대기자에서 제가 했던 얘기 중에 가장 히트, 그러니까 가장 큰 어떤 반향을 일으켰던 공부의 허영이 탄생하는 겁니다.
예, 예. 여기서 이런 장면이 나옵니다. 아이들이 팀을 짜서 과학실험 대회에 나가는 장면이에요.
그렇죠.
골드버그 대회라고 나오는데요.
네. 네.
골드버그 대회 제가 검색해보니까 진짜 있더라고요.
있어요. 예.
<laughs> 그래서 아, 예.
굉장히 유니크하고 재밌는,
공부 잘하는 아이들끼리 서로 팀을 짜기 위해서 엄마들이 이 브런치 모임을 하면서 서로 계획을 짜고 학군지에서 팀 어떻게 짜나요?
음, 음. 네? 이런 대회에 나갈 정도라면, 또 나가고 싶어하는 정도라면 교육에 관심이 많은 맘들일 거 아니에요.
그렇겠죠.
그러면 나름대로 학원 쪽에서 커뮤니티가 이미 형성이 돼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앞집에 사는 엄마랑 같이 나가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런 그 거리의 친소관계, 그러니까 거리가 가깝고 멀고 이게 아니라, 예, 왜냐하면 상을 받기 위해서는 그 팀 자체가 괜찮은 애들이 있어야 되잖아요.
옆집 엄마 이렇게 나가는 게 아니에요? 어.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은 거의 대부분은 초등학교 때는 학원을 통해서 커뮤니티가 형성이 되고, 특히 그 중에 이런 대회, 골드버그 대회 같은 데 나가려면 영재원 준비를 하거나 아니면 영재원에 다니고 있는 애들, 그러면 다른 엄마들 말고 그, 그 커뮤니티에 속한 엄마들이 어, 같이 팀을 짜고 나가게 되는 거죠.
음. 음. 예. 그러면 학원에서 보니까 저 아이가 좀 실력이 있는 것 같아. 그럼 그때부터 우리 아이랑 팀을 짜면 어떨까? 이런 생각들을 계속 한다는 거네요.
그렇죠. 다 엄마들끼리 서로,
어떻게 연락해요? 그 엄마한테?
그러니까 학원에 담당 선생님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예, 같은 반.
그게 원래 그 학원 같이 다니면 대부분은 어떤 식으로든 연락은 하게 되죠.
예.
예, 그러니까 전혀 아이를 넣어놓고 전혀 신경 안 쓰는 게 아니라, 특히 영재원 준비하고 이러는 데는 엄마들끼리 커뮤니티가 좀 그래도 잘 그 이루어지는 편이어서, 예, 엄마들끼리 의견이 많이 오고 갑니다.
음. 네. 예, 예.
그래서 갑자기 가서 야, 너 내가 찍었으니까 너 우리 아들하고 팀에, 이게 아니라 그 전서부터 여러 가지 그 어떤 모습들을 보면서 자연스럽게 팀을 짜게 되는 거죠.
네.
그리고 꼭 학원이 아니어도 요즘은 개인으로 선생님들이 그런 어떤 그 경시대회 같은 걸 준비해 주는 분들이 또 계세요.
예.
그러니까 그런, 그러니까 결국은 그런 주관하는 그 어떤 분들, 그게 선생님이 됐던 학원이 됐던 그런 분들이 아무래도 팀을 짜는데 어, 영향을 좀 주죠.
음. 음.
그리고 또 사실은 그 발언권이 센 엄마들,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던 거 약간 예, 돼지 엄마가 가장 그런 힘을 쓰는 거죠.
예. 여기서 돼지 엄마가 힘을 쓰는 거죠.
아무래도 그런 권한이, 예, 뭐 아까 제가 표현했지만 그것도 일종의 권력인데 그런 권력이 있는 거죠.
어. 예. 예. 그래서 제 주변에서 또 이런 얘기도 하더라고요. 코로나로 인해서 이렇게 팀별로 짜는 일들이 대회나 이런 게 많이 줄어들었잖아요. 개인 수상으로 바뀌었거나 아니면 온라인으로 제출하거나 뭐 이런 일들이 많아져서 오히려 마음 편하다.
네, 그렇죠. 음, 음.
팀 안 짜도 돼서 이런 의견도 좀 나오더라고요.
음. 그렇지. 예, 맞아요. 왜냐하면 그 팀이 생각보다 굉장히 힘들거든요.
보통 일이 아니죠. 이번에는 영재교육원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데요.
네.
예, 드라마에서는 상위권 대학 진학을 위한 필수 코스로 첫 번째 관문이자 필수 코스로 영재교육원 입학이 나옵니다.
네.
초등시기 아이와 엄마 모두가 들어가고 싶어하는 꿈의 목표로 영재교육원이 나오는데요. 여, 여기서 이런 얘기가 나와요. 영재교육원은 영재를 뽑는 기관이 아니라 명문대 학생을 미리 뽑는 기관이다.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네.
실제 학군지 아이들 목표가 영재교육원 많이 희망하나요? 어떤가요?
그러니까 공부를 좀 한다고 생각하면, 그러니까 아예 영재 교육원에 꿈을 못 꾸는 아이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너무 학업 능력이 좀 떨어진다고 보는 아이들은 몰라도 그냥 조금 공부 좀 한다 싶으면 일단 영재 교육원은 다 레이더 안에, 어, 들어, 그러니까 레이더 안에 넣죠.
예. 음. 음.
네.
근데 여기서 좀 현실과 다른 장면이 하나가 있는데요. 이 대상이 초등학교 일 학년인데 사실 초등학교 일 학년을 대상으로 영재교육원이 운영되는 건 아니고 대부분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선발을 하고 초등 과정이 이루어지고 중등 과정 이렇게 나눠지거든요.
네.
그리고 특히 크게 영재교육원은 세 가지로 나눠지는데 영재교육 대학부설 영재교육원, 전국교육청 영재교육원이 있고요. 그리고 영재학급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 요즘에는 사실은 필수 코스라기보다 이공계 쪽에 관심 있는 친구들 위주로 운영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네.
관심도가.
영재원이 엄청나게 붐을 일으켰던 적이 있었어요.
예, 언젠가요?
근데 지금은 좀 많이, 많이 좀 떨어졌죠, 그게.
예, 그냥 관심 있는 학생은 생각을 하지만 모두 다 필수 코스로 지원하려는 건 좀 아닌 것 같더라고요.
예. 그렇죠. 네. 네.
제가 이 부분에서 좀 진위 여부를 정확히 가리기 위해서 제가 오늘 인터뷰하기 전에 서울교대 영, 영재교육원장님 김갑수 원장님이랑 통화를 하고 왔어요. 근데 드라마 보셨냐 말씀을 나눴더니 드라마는 못 봤지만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리니 현실과 좀 다른 부분이 있는데 면접 장면이 좀 나오는데요.
네네. 예. 음.
면접에서 창의적인 친구들이 가끔가다 있대요.
음.
그런 친구들은 꼭 뽑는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사교육기관에서 면접을 어떻게 준비한다 그런 소식을 들으면 그 방식 말고를 선택하신대요.
네.
예를 들면 일 대 다로 사교육 친구들이 많이 준비를 한다 그러면 다대다로 바꾼다던가 이런 식으로 하신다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음. 음, 음, 음. 네네. 영재원에 들어갔다? 내지는 영재원에 우리 아이가 지금 현재 다니, 다닌다? 뭐 이런 것들이, 아, 얘는 공부 좀 하는구나.
음,
어, 이런 거를 증명도 되고, 그 다음에 또 영재원은 왠지 뭔가 좀 특별한 걸 배우는 것 같잖아요.
맞아요.
그런, 그런 어떤 그 이렇게 신기루 같은 게 있단 말이에요. 이거는 제가 좀 정확하게 얘기할게요.
우리가 영재라는 단어를 너무 남발을 해요. 보통 영재, 뭐 초영재 아니면 천재, 이거는 교육으로 길러지지 않는 거예요, 사실은.
네.
정말 냉정하게 얘기하면.
유전, 유전인가요? 예.
예, 왜냐하면 상위 영 점 오 퍼센트 또는 영 점 삼 퍼센트 미만을 보통 우리가 얘기하거든요.
음, 음, 음.
그러면 공부를 잘해서 일 등급 받고 서울대 가는 애들은 우리가 영재라고 얘기하지 않고 수재라고 얘기합니다.
음, 음. 음. 음.
수재까지는 만들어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건 이제 제가 항상 그 어떤 중요한 때에 쓰는 슬로건인데, 영재는 태어나지만 수학 일 등급은 만들어진다. 제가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그래서 근데 엄마들이 자꾸 우리 아이를 영재를 만들고 싶은 거야. 여기서 재밌는 게 뭐냐면 영재는 만들어지지 않는데 그 영재를 만들고 싶은 분들, 그리고 또 영재, 엄마가 영재를 만드는 거에 휘둘리는 아이들을 제가 뭐라 그러냐면 영재 해바라기라고 얘기하거든요.
음. 음.
예, 이건 제가 만든 말이에요.
네네네.
네, 그 초등교육에서 삼 대 그 어떤 나쁜 모습, 성적 지상주의.
네. 예, 예. 예, 삼 대. 아, 성적지상주의.
예, 그러니까 초등학교 때 성적을 좋게 받아야 된다는 강박증이 너무 있으면 큰일 나요, 수학은.
예.
왜 그러냐면 이유가, 이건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 깜짝 놀랄 만한 얘기죠.
예. 음. 예.
초등학교 때 성적을 잘 받으면 좋잖아요.
예.
초등은 성적을 잘 받게 해야 되는 그러한 기간이 아니라 수학을 좋아하게 만들 수 있는 유일한 기간이라고 생각해야 돼요.
네. 아, 성적에 연연하면 안 된다.
그러니까 왜냐하면 성적에 연연하는 순간 어떤 아이든 대부분 수학을 오만 정이 떨어지게 돼요. 왜 그러냐면 자그마한 실수도 용납이 안 되고, 그리고 특히 엄마들이 굉장히 잘못하시는 게 초등 문제는 대부분 쉽다고 엄마들은 간주하잖아요.
음, 음. 그렇겠죠. 네.
이 쉬운 문제를 틀리니? 너 정신이 어떻게 된 거 아니니?
그렇죠. 혼나죠.
어.
음.
그래서 성적 지상주의는 절대 버려야 되는 거고, 두 번째가 아까 좀 전에 얘기했던 영재 해바라기.
초등 때.
티비 프로그램에서도 영재 들어가지. 그 다음에 각 학원에 보면 다 영재반이 있지. 사실 영재, 그 많던 영재들이 왜 중고등학교 다 없어지죠? 어디 간 거예요?
없어요. 고등학교 때는 씨가 말라요.
이상, 이상하지 않죠?
예.
이, 이상하죠?
예.
그게 뭐냐면 전부 다 그 영재 인플레이션, 영재 마케팅에 아이들이 다 쓰러진 거예요.
그러니까 어, 엄마의 욕심은 당연히 우리 아이가 영재이길 바라나 사실은 아닌데 그게 아.
예. 사실은 영재 해바라기인 거죠. 그래서 여기서 재밌는 게 뭐냐면 영재는 꼭 이거는 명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낭중지추의 모습인 거예요.
초등 시기에 더.
그러니까 뭐냐면 주머니 속에 아무리 숨기려고 해도 송곳은 튀어나오잖아요.
예, 예. 예.
그게 낭중지추잖아요. 그래서 중국의 고사성어인데 훌륭한 자질을 가진 사람은 어디에 갖다 놔도 결국은 자기의 능력을 드러낸다라는 뜻인데, 주머니 안에 볼트하고 너트가 잔뜩 들어가 있는데 자꾸 이걸 송곳이라고 착각하는 거야.
어.
볼트너트를 아무리 넣어도 안 뚫고 나와요.
예.
예, 그러니까 볼트너트가 영재가 되고 싶은 거지. 원래 영재는 송곳밖에 안 되는데.
음. 음.
그러면 자연스럽게 드러납니다.
그렇게 믿고 싶은 거구나. 예, 예. 여기서 드라마가 그린 마더스 클럽이잖아요.
네.
어머니회라고 하지 않고 그린마더스 클럽이라고 지은 게 아이들을 위한 교육을 과시를, 영어를 씀으로써 과시를 나타낸 게 아닌가.
당연하죠.
그죠?
네. 생각해 보세요. 녹색 어머니회. 아, 뭔가 없어 보이잖아요. 그리고 이, 여기서도 마찬가지고 스카이캐슬도 마찬가지였는데 교육은 과시하고 굉장히 밀접하게 연결이 됩니다.
음, 네. 스카이캐슬. 예. 그래서 이 드라마 보고 스카이캐슬의 초등 버전이라고도 많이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근데 스카이캐슬 같은 경우에는 그중에서 초상위권 그리고 상류층을 대상으로 했다면 이 그렇죠.
네, 그리고 아무래도 고학년. 그렇죠.
예, 입시를 바로 앞둔.
네.
근데 이 드라마 같은 경우 초등을 대상으로 하고 학군지를 그냥 좀 더 좀 광범위하게 학군지를 다루고 있기 때문에 더 많은 엄마들한테 체감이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가장 많이 고민하시는 부분이 엄마들이 학군지 갈까 말까잖아요. 그 부분에서 혹시 조언이 있, 있으시다면요.
그러니까 학군지를 선택할 때는 아, 우리 아이가 중심이 돼서 판단을 하는 게 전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우리 아이를 개그로 만들지 말고 우리 아이를 주로 생각해서, 그러니까 우리 아이한테 맞는 옷인지, 예, 학군지가 우리 아이한테 안 맞는 옷일 수도 사실은 꽤 있거든요.
음, 학군지가 있죠. 그랬더니 여기서도 나오잖아요. 맨 처음에 동석이가 공부를 굉장히 못하는 친구로 나오는데 그랬더니 다른 엄마들이 등급 떨어진다고 블랙리스트라고 이런 얘기를 암암리가 아니라 대놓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네, 맞아요.
예.
예, 그러니까 이 충분히 있을 수 있고, 그리고 어, 원래 경쟁이라는 게 해볼만 하면 경쟁이 되는데 이 경쟁의 중압감이 너무 세면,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건 해봐도 안 되겠다라고 생각이 들면 그 다음에 아이들이 포기하는 경향이 어린 아이들일수록 꽤 보이거든요.
그런 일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예. 음. 예.
그래서 오히려 버거운 곳에 데리고 와서 오히려 아이를 완전히 정말 박살을 내고 데리고 가는 거예요. 저는 대치동에 왔다가 보통 대치동에 많이 입성하는 시기가 초등학교 고학년 때 들어와요.
음.
그리고 조금 늦으신 분들이 중학교 일 학년 뭐 그 정도에 들어와서 딱 고삼까지 여기서 지내고 다른 데로 가신단 말이에요.
예.
보통 그렇게 외부, 외지에서 저, 그러니까 전입을 해서 그렇게 그 정도 기간을 공부에 올인하다가 가시는데 보통 들어와서 일, 이 년 만에 이사 가는 분들도 꽤 많으세요.
그래요?
네. 그러니까 완전히 처참하게 깨지는 거지. 왜냐면 레벨 테스트 보면 다 떨어져.
어.
들어갈 반도 없어. 그렇다고 내가 무슨 정보를 많이 아는 것도 아니야. 이렇게 저렇게 노력하고 이렇게 저렇게 struggle을 하다가 결국은 우리 아이한테 맞는 옷이 아니구나라고 생각해서 다시 가는 분들도 꽤 많으세요.
음. 그러면 일, 이 년의 시행, 시행착오가 너무 큰 거네요.
그렇죠. 우리 아이가 도전이나 어떤 나보다 잘하는 애들의 중압감을 이겨낼 수 있느냐.
음.
그러니까 보통 두 가지 타입이거든요. 그거를 처음에는 자기가 역량이 안 돼도 어떻게든지 악착같이 따라잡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아이한테는 중압감이 그 아이를 발전시키는 촉매로 작용을 하는 거죠. 근데 더 많은 케이스는 그 중압감을 못 이기고 그냥 give up 하는 거죠.
음, 많이 보셨죠?
그러니까 예, 많이 봤죠.
네, 오늘 드라마 그린마더스클럽 교육 현실을 놓고 학군지의 현실을 너무너무 잘 아시는 김필립 원장님 모시고 말씀 나눠봤습니다. 앞으로 미디어 속 교육 현실 다룬 콘텐츠를 많이 다룰 예정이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장시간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대기자tv.